근데 조금 일찍 할 거라는 후회 없나? 지금 해보니.
지금은 진작에 했더라면. 아니, 나 진작에 무당이 됐더라면.
<laughs>
<laughs>
좀 더 어떤 좀 체제를 잡을 수 있는 사람이 됐을 텐데.
네. 근데 이제 그게 보니까 제가 71, 올해 71인데 71에 신 내린 적이 없잖아요. 사실은 대한민국에.
없지, 진짜 없지.
근데 이렇게 제가 이 나이 먹어도 이렇게 정정하게 또 이렇게 신의 길을 가는데 떳떳하게 갈 수가 있거든.
아니, 근데 내가 되게 오래됐잖아요, 안지.
그렇죠.
근데 그때는 막 어떤 활동가이기도 하고 기자 같기도 하고 또 사진작가이기도 하고 막 이런 여러 모습을 봤는데 보면은 그때마다 모습을 보면 사람이 저게 자기가 너무 좋아서 하는 것 같은 게 너무 티가 나.
음. 그렇죠.
너무 티가 나.
음,
그리고 나한테 작년쯤에 나 받아야 될 것 같다 이런 말 했을 때 제가 그때 딱 한마디 했어요.
음, 음, 음,
본인이 그렇게 생각한다면.
음. 그러니까.
그 얘기만 딱 했거든.
그러니까.
그리고 올해 또 받았을 때 또 딱 한마디 했어.
어.
축하합니다.
그렇죠. 그 막.
축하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장으로 지금 익어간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런 쪽으로 많이 또 나이 쪽으로 봐도 연륜으로 봐도 경험, 사회 경험, 인생 경험으로 봐도 묵은 사람이잖아.
음, 그렇죠.
이미 살아있는 귀신 아니야.
그렇다고 봐야죠. 맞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다가 신까지 받으니까 사람들한테 되게 많은 좋은 영향을 끼쳐줄 것 같아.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해요. 아까도 우리 교수님하고도 말씀 중에 나온 게 사람한테 희망을 줘야 된다. 당신 힘들어. 그러나 이렇게 되면 길이 보여. 여기를 돌아서 힘들지만 우리 같이 가자. 내가 빌어주고 당신 빌고 신령님이 도와준다면 가능하다는 그 희망을 주는
무당이 구타라는 소리는 어떻게 생각해요?
필요하면 해야 된다.